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아, 지난번에 영상을 통해서 개인회생의 변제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채무자의 대부분은 그 원금의 일부만 변제하고 나머지 갚지 못한 원금과 이자는 면책되어서 탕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어떤 분은 원금의 십 퍼센트만 변제하고 또 어떤 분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변제율로 면책받는 분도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모든 채무자가 원금의 일부만 갚는다는 것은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서 변제율이 매우 높아서 원금을 거의 다 갚아야 하거나 심지어는 변제율 백 퍼센트로 원금을 전부 변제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변제율이 높게 되면 채무자는 한 달 변제금이 상당히 부담스럽겠죠. 이럴 경우에는 개인회생보다 워크아웃을 통해서 채무를 해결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는데요. 아, 그래서 실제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다가 어, 그냥 신용회복위원회의 워크아웃으로 구제제도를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워크아웃으로 넘어가기 위한 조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의 워크아웃은 기본적으로 변제기간이 개인회생보다 훨씬 길죠. 그래서 변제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갚아야 할 금액은 비슷하지만 더 오랜 기간 동안 나누어서 갚을 수 있기 때문에 매월 납부해야 하는 변제금이 개인회생보다 워크아웃이 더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의 빚이 총 일억 이천만 원인데 이 빚을 전부 주식 투자로 썼다면 법원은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해도 원금 전부를 갚도록 요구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채무자가 매월 이백만 원씩 오 년 육십 개월간 갚아야겠죠. 하지만 워크아웃을 신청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팔 년 구십육 개월 동안 어, 나누어서 갚을 수 있기 때문에 대충 계산해봐도 월 백이십만 원 정도의 변제금으로 낮춰 갚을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 납부 측면에서 보면 워크아웃이 개인회생보다는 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워크아웃으로 갈아타기를 원하는 거죠. 자, 갈아타는 것은 가능하지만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어, 회생 절차가 폐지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회생 절차가 진행 중에 있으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워크아웃 신청을 받아주지 않기 때문이죠. 채무자는 이 회생 절차 폐지 신청을 통해서, 어, 폐지 결정을 받아내든지 아니면 변제금을, 변제금 납부를 계속 지체시켜서 법원에서 직권으로 폐지 결정을 내리도록 기다리든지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폐지 결정을 받는 것이 채무자에게 더 유리할까요? 채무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변제를 하지 않아서, 어, 법원이 직권으로 폐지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워크아웃 제도가 팔 년간 원금을 전액 상환하는 조건이 원칙이지만 연체된 기간이 길면 길수록 원금 탕감이 가능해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워크아웃은 개인회생 절차와는 다르게 채권자들의 과반수 이상의 승인이 필요한 제도라서 연체기간이 길어질수록 상각채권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이 경우 원금 탕감도 일부 가능해져서 변제율에 있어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 회생 절차를 통해서 최대한 연체기간을 길게 늘린 다음에 워크아웃을 신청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 하는 그런 판단이 나오게 되는데요. 실제로 애초에 워크아웃을 목적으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금지명령을 통해서 채무자가 압류나 추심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서 연체기간을 최대한 늘린 다음에 폐지 결정이 나면 그 시점에서 워크아웃을 다시 신청하려고 하는 거죠. 다만 이렇게 개인회생을 그저 워크아웃을 진행하기 위한 수단으로 신청하는 때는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한 때에 해당한다고 판단돼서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건을 검토하는 법원의 입장에서 채무자가 워크아웃을 신청하기 위한 수단으로 회생을 신청했는지 이것을 분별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겠죠. 그래서 이 문제로 사건이 기각될 염려는 없지만 만에 하나 워크아웃을 신청했다가 채권자들로부터 승인이 되지 않아서 부결이 되면 다시 개인회생을 신청해야만 될 텐데 이때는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사건을 진행하실 때 이런 점까지 다 고려해서 안내를 받으신 다음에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신청했다가 워크아웃으로 갈아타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